어, 대성 선생님은 교사 시절에 어떤 고민을 가장 많이 하셨어요?
어, 어떻게 하면 학생들을 수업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시킬까?
네. 그러니까 좋은 수업, 모든 교사들이 이제 고민하는 부분일 텐데, 그 좋은 교수 수업의 다양한 모습 속에서 학생들의 참여를 촉진하는, 학생들이 열심히 참여하고 주도하는 수업, 좋은 수업이겠죠?
음.
어, 대성 선생님 노하우가 있으신 거죠?
예, 오늘 디자인 thinking이라고 해서 조금 학생들이 수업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이런 방법으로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흔히 디자인 thinking은 이제 기-, 일반 기업체에서 새로운 제품을 만들거나 새로운 마케팅을 할 때 많이 활용되는 전략이라고 들었어요.
음.
요것을 수업에 적용한다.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으면서도 사실은 걱정은 되거든요.
음, 음.
대성 선생님은 이 디자인 싱킹 왜 적용하게 되셨고 어떤 수업에 적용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디자인 thinking은 이 학생 참여형 수업으로 좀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 이 디자인 thinking의 철학이나 이런 방법적인 측면에서 어, 학생들이 어, 다양한 구성원들의 의견도 듣고 수용하고 공감하면서 그리고 조율해 가면서 문제 해결해 가는 과정이 참 뜻깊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수업의 주인공으로 거듭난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어떤 교과, 어떤 활동에서 활용하셨는데요?
음. 그러니까 디자인 싱킹 같은 경우는 어, 이런 단원의 전 차시를 봤을 때 어, 지식적인 거를 어느 정도 배운 상태에서 그거를 활용해서 그리고 조금 뭐 학교나 우리 생활 주변의 문제를 해결해 가는 그런 모형으로 좀 적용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다양한 수업 모델이 있죠. 수업 모형이 있는데 뭐 어떤 것이 제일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식이나 기능을 전달할 때는 직접 교수법이 좋을 거고, 어떤 탐구학습을 수-, 수행할 때는 탐구학습 모형이 좋을 것인데, 이 디자인, 디자인 싱킹 수업 모형은 사실은 사십 분의 수업 시간 동안에 이루어지기는 좀 쉽진 않아요. 근데 우리 대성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다양한 교과, 테마가 있는 교과 수업, 교육과정 재구성을 통해서, 어, 중단원 수준의 교육과정 재구성을 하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프로젝트로 이제 운영하셨다라는 말씀이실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 중에 기억에 남는 수업 있으면 조금만 설명을 해, 해주세요.
그 제가 했던 수업 중에는 근데 음, 과학 시간, 근데 식물 공장 만들기라는 수업을 했는데요. 근데 화분에 어, 다양한 조건을 추가해 가면서 뭐 빛 반사판, 자동 물 공급기, 뭐 엘이디 등 뭐 여러 가지 장치를 하면서 어, 식물이 가장 자랄 수 있는 그런 식물 공장 세트를 만들었던 수업이 기억에 남습니다.
음. 그러니까 말씀만 들으면 좋은 수업일 건 같아요. 근데 선생님들이 굉장히 부담을 <laughs> 느끼실 것 같은 수업인데 좀 부담을 덜어드리고 실질적으로 활용하면서 효과적인 학생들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음.
그러니까 디자인 싱킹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확산적 사고와 수렴적 사고, 그리고 이제 어떤 메이커 활동이 포함된다라고 저희가 흔히들 생각하거든요. 한번 수업의 단계별로 예를 들어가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자, 첫 번째 단계 무엇입니까?
그 공감하기 단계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쉽게 예를 들면 어, 대주제를 줘요. 어, 뭐 우리 아이들 급식, 어, 뭐 맛이 없다, 뭐 잔반이 남는다, 뭐 아이들마다 생각이 다 다를 것 같아요. 그러면 급식과 관련된 분들, 우리 학생들일 수도 있고 선생님일 수도 있고 영양교사일 수도 있고 보건교사일 수도 있고 학부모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구성원들의 이런 공감 인터뷰. 근데 이 인터뷰가 조금 기존의 거랑 좀 다른 점은 개별적으로 인터뷰를 듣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거를 통해서도 공감대를 형성해 가는 단계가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이 헐 <laughs> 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좀 접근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공감적 관찰인 거죠. 제가 어떤 현상이나 사물을 볼 때 나만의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타인의 관점, 공동체의 관점으로 본다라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필드 리서치죠. 기업에서 어떤 무-, 상황에 대한 진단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시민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잖아요. 그런 것과 비교를 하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문제 상황이 아까 학교 내 급식에 잔반이 많이 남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다양한 구성원들의 의견을 청취한다라는 거죠.
음, 음,
학생 스스로.
음, 음, 음.
자, 그 다음 단계는 무엇입니까?
어, 그래서 근데 공감하기 단계에서 근데 숨겨진 욕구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영양선생님은 충분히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간 급식을 고민하실 수도 있고, 학생들은 좀 맛있고 좀 그런 급, 급식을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런 급식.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이제 문제 정의하기입니다. 어, 여기에서 공감대가 형성되고 어, 조금 필요한 게 뭘까? 해결해야 될 게 무엇일까? 근데 문제를 우리가 주어지는 게 아니라 근데 학생들이 찾는 거고 정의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문제 해결 학습에서 문제 발견은 저는 사실상 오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건데, 그럼 이제 이 급식이 잔반이 이렇게 많이 남고 있습니다. 문제를 정의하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그 영양도 있고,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먹기에 또 맛도 있고, 그리고 어, 이런 잔반이 남지 않는 급식 식단표 만들기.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 눈높이에서 혹은 실제로 적용 가능한 수준을 고려한다면 어, 그건 그 정도가 좋지 않을까 싶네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구성원들의 요구와 현재 상황, 여건을 고려한 상태에서 적용 가능한 해결책을 낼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제시했네요.
음.
그럼 한 문장으로 딱 표현해 주셨어요. 맛과 영양이 그러니까 있는 식단표를 만들기입니까? 그러면 여기서 기-, 기본적으로 조건이 다 주어졌네요. 맛과 영양이 있는 것을 담으면 되잖아요.
음.
이게, 이게 과연 디자인 싱킹까지 필요한 겁니까?
근데 잔반이 또 남지 않는 조건이 붙거든요. 그래서 학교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가 참 고민이에요. 그래서 아이들 음식물 이렇게 버릴 때 보면은 너무 먹지 않아서 성장에도 좀 걱정이 되고 또 환경에도 좀 문제가 되고.
음.
그래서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죠. 어떤 정답을 제시하기보다는 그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런 대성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디자인 thinking의 과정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그러면 이제 문제 정의하기가 됐습니다. 맛과 영양을 이제 가미한 좋은 식단표 만들기다.
음.
좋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 뭐죠?
세 번째 단계가 이제 아이디어 내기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이디어의 질보다는 양이 중요하다. 그래서 어, 학생들이 자유롭게 문제 해결 방법을 쏟아내보고 또 찾아보고 또 공부해 볼 수 있는 그런 단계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러니까 지금 대성 선생님이 저를 쳐다보시는 이유가 제가 뭐라고 할까봐 <laughs> 그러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다양한 아이디어를 꺼-, 이제 산출한다. 이때는 이제 제가 확산적 사고를 이제 발휘해야 되는데, 이 확산적 사고를 발휘할 때 주의할 게 있어요. 아이디어가 무한정 많다라고 좋은 게 아니라 얼마나 구조화된 아이디어를 끄집어내고 그 다양한 아이디어를 결국은 유목화하냐, 이게 관건일 것 같은데, 그러면 요 확산적 사고에 관련된 기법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laughs> 뭐 브레인스토밍.
우리 대성 선생님이 즐겨 사용하시던 기법 한두 가지만 소개해 주세요.
저는 우선 제약 조건 없이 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브레인스토밍도 좋아하고, 그다음에 마인드맵 같은 경우는 용어화에 좀 장점이 있는 것 같고 연관성을 좀 찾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브레인스토밍을 하면 이거는 결국 필연적으로 유목화하고 연결되게 되거든요. 저는 그래서 연꽃 기법이라는 이제 기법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학생들에게 다양하게 낸 아이디어가 있겠죠. 그럼 저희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맛과 영양이 또 테마로 있고, 또 뭐, 아, 토픽, 그럼 잔반이 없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조건들이 있잖아요.
자, 잔반이 없는. 음.
그러면 그걸로 유목화 시킬 수 있다는 거죠. 맛과 관련된 부분, 영양과 관련된 부분, 또 잔반이 적게 남는 그 조건을 가진 이제 조건들을 이제 모을 수가 있겠죠, 아이디어를.
음. 음. 네, 예.
이렇게 해서 유목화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뭘 하죠?
예. 근데 그 다음 단계가 이제 프로토타입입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식단표를 만들어 보는데, 어, 거기에서는, 어, 이 제약 조건에 대한 충분한 검토, 그리고 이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가 무엇이냐, 아까 말한 맛, 영양, 잔반 충분히 이게 담겨져 있는가, 이런 거를 이제 제안을 하고 근데 실제로 테스트를 하는 거죠.
이 시뮬레이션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렇죠. 근데 요게 이제 디자인 싱킹의 가장 핵심적인 것 중에 전 하나가 요 프로토타입 만들고 테스트하기를 계속 반복해 가면서 어, 시행착오를 겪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또 배우고 또 듣고 또 적용하고 이런 문제를 계속 수정 보완해 가는 과정이 아마 디자인 싱킹의 핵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삶 속에서 문제를 갖고 오고 그 앎을 바탕으로 삶 속에 다시 적용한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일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대성 선생님이 이제 관내 학교 중에 이 디자인 싱킹을 통해서 학교의 급식을 개선한 사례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그래서 실제로 근데 식단표도 짜고, 그리고 근데 영양 선생님, 보건 선생님, 뭐 학부모까지도 수용 의견을 수령을 하고, 그다음에 아이들이 가장 최종적으로 투표한 걸 가지고 학교에서 실제로 적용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어, 이거 좋다. 왜냐면 학생들이 스스로가 주체가 돼서 어, 수업으로서 학교 내 문제를 개선해 나가고 그걸 또 실천한다는 그 의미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제가 생각할게요. 교육과정 재구성을 통해서 이 과정들이 적어도 중단원 이상의 이제 반영이 됐잖아요. 여기에 이제 어, 어떤 과목들, 어떤 과목들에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나요?
그 우선은 실과 단원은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영양에 대한 공부가 필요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이런 과학 단원, 뭐 그 다음에 국어, 국어에서 뭐 인터뷰라든가 핵심 내용 간추리기라든가 뭐 여러 가지 국어도 들어갈 수 있고요.
실과단원? 음.
어, 그 다음에 이거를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뭐 그래프로 표현한다거나 할 땐 또 수학 단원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캠페인 같은 경우를 할 때 어떤 포스터나 어떤 카드 뉴스 같은 걸 만든 다음에 미술 교과하고도 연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이디어를 담으면 제가 볼 때는 학급 단위의 어떤 디자인 싱킹 과정도 의미가 있겠지만 학년 단위 이 부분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런 식단표 만들기, 의미 있는 식단표 만드는 수업 같은 경우는 한두 차시로도 사실은 약식의 디자인 싱킹 사고기법을 활용해서 수업할 수도 있고, 또 중기 뭐 한, 뭐 이 주 이상의 어떤 프로젝트 수업으로도 적용 가능하다는 게 있는데, 이렇게 좋은 수업 기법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우선은 이 공감하고 문제 정의하기 단계에서 교사가 조금 지켜봐 주고 뭐 자료를 제공한다거나 촉진을 할 수 있지만 교사가 직접적으로 문제를 제시하지 않도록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이제 오늘 이 주제만큼은 조금 걱정이 돼요. 왜냐면 대성 선생님 같은 경우 수업 현장에 있을 때 굉장히 많은 디자인 thinking을 수업을 하셨고, 그걸로 이제 본인의 자랑을 좀 하자면 이제 연구대회나 이제 수업 관련 이제 대회에서 좋은 성과를 냈는데, 근데 이게 현장에서 지금 눈높이와 니즈하고 조금 이제 학교를 떠나신 좀 되셨잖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요즘에 이제 저희 코로나 상황 이후에 blended 수업 방법이 화두가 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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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blended 수업 상황에서도 적용 가능한 거죠?
그 이런 인터뷰나 문제 찾기 단계에서는 거꾸로 온라인상이 더 많은 분들의 의견을 청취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아닐까. 뭐 설, 온라인 설문조사라든가, 그리고 아이디어를 내는 단계에서도 자료 조사도 하고 이럴 때 또 온라인 조사가 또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 대성 선생님이 이 주제를 갖고 오셨을 때 사실은 제가 구박 아닌 구박을 했어요. 그래서 대성 선생님이 지금 굉장히 상기되어 <laughs> 있으실 텐데, 저는 이제 스탠포드 대학교의 티나 실리그 교수님의 이제 책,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예.
인지니어스, 이제 창의성 훈련에 관한 책인데, 그 속에서 창의성은 한 번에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어, 어떤 기능을 익힐 때도 일만 시간의 법칙 잘 아시죠? 그런 것처럼 창의성도 지속적으로 훈련이 되고 그리고 연습이 되어야지 정말 발휘가 이제 유용한 아이디어로 이제 발휘가 될 수 있는데, 어, 공감적 관찰에서 시작을 해서 실제 생활 속에 적용 가능한 아이디어로까지 내는 이 과정 속에서 학생들은 집단 지성을 경험하고 집단 창의성을 발휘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어, 대성 선생님이 이 소개해 주신 주제가 이제 저도 이제 대화를 나눠보면서 하니까 참 의미가 깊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대상 선생님을 좀 격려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선생님 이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주세요.
예. 그 노벨 경제학상을 받으신 하버트 사이먼 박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디자인이라는 거는 현재의 상태보다 더 낫게 변화하는 것, 그리고 많은 의견들의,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수용하는 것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배우는 과정이랑도 약간 일목상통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일맥상통.
일맥상통.
그리고 전 공감하기 단계에서 지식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감정적이나 정서적인 측면에서도 학생들이 동기유발이 되고, 어, 그리고 스스로 문제를 정의 내린다는 점도 교육적으로 큰 의미가 있고, 그런 가장 전 핵심은 프로토타입과 테스트 과정을 계속 거치면서 도전과 실패, 도전과 실패를 성공의 한 과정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학습의 배움의 과정은 이런 계속 도전하는 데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제가 이제 끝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활동 중심의 수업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교사 시절에. 근데 그때 가장 느꼈던 게 뭐냐면, 어, 선생님의 마음이 교사, 학생들의 마음과 같아야 된다. 지나친 학생들에 대한 어떤 이런 스트레스, 야, 우리 이런 활동해야 돼, 이런 활동해야 돼, 이런 활동해야 돼. 수, 숨가쁘게 몰아치면 우리 학생들은 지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수업에 있어서 수업의 설계서부터 우리 학생들의 이제 기대, 요구가 반영돼야 됩니다.
음,
그래서 자발성을 갖고 이제 함께 나가야 돼요.
음,
그리고 어, 이 수업 자체가 보여주기식 showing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실질적으로 선생님과 학생들이 함께 보람을 얻으셨으면 좋겠다. 우리 대선생님이 막 말씀해 주시면서 선생님들이 벌써 난 저런 수업 못해, 너무 힘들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걸 받아들이시기보다는 아, 이쪽에서 이런 요소들은 참 유용할 것 같다. 우리 반 학생들 학급 실태나 학생들의 풍토와 맞을 것 같다 라는 부분만 부분적으로 적용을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저는 디자인 thinking의 철학, 어, 근데 이 현장에서 답을 찾고 그리고 다양한 도전 끝에 이런 최적안을 찾아가는 그 과정, 이게 참 배움에 있어서 의미가 참 크다고 하고요. 어, 한번 오늘 디자인 thinking이 좀 선생님들한테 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